계포는 초나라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의로운 행동을 하는 사람으로 초나라에서 유명했습니다. 항우는 그를 군대 장수로 삼아 한나라의 왕을 자주 곤경에 빠지게 했습니다. 항우가 멸망하자 고조는 천금의 현상금을 걸어 계포를 찾고 만일 그를 숨겨주는 자가 있으면 삼족을 멸할 것이라 했습니다. 계포는 복양 주씨의 집에 숨어 있었습니다. 주씨가 계포에게 말했습니다. 한나라가 현상금을 걸어 급히 장군을 찾고 있습니다. 머잖아 곧 여기까지 들이닥칠 것 같습니다. 장군께서 제 말을 들으려 하신다면 계책 하나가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저의 말을 들어주지 않으시려면 먼저 스스로 목숨을 끊으십시오. 계포는 주씨의 계책을 듣겠다고 허락했습니다. 주씨는 계포의 머리를 삭발하고 칼을 채우고 베옷을 입힌 뒤 광류거에 숨겨 자신의 노복 수십 명과 함께 노나라의 주가에게 팔아넘겼습니다. 주가는 마음속으로 그가 계포인 것을 알아차리고 그들을 사서 바치를 시켰습니다. 주가는 말 한 마리가 끄는 수레를 타고 낙양으로 갔습니다. 그는 낙양에서 여어무 등공을 만났습니다. 등공은 주가를 집에 머물게 하고 여러 날 동안 같이 술을 마셨습니다. 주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계포에게 무슨 큰 죄가 있기에 황제께서는 그렇게 절실히 찾고 계십니까? 등공이 대답했습니다. 계포가 항우를 위해 여러 번 황제 폐하를 곤경에 빠뜨렸기에 황제께서는 그를 원망해 반드시 잡으려는 것이요. 주가가 물었습니다. 공은 계포가 어떤 사람이라고 보십니까? 등공이 대답했습니다. 어진 사람이라고 생각하오. 주가가 말했습니다. 신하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군주를 위해 일하는 것입니다. 계포가 항우를 위해 일을 한 것은 그의 직분을 다한 것뿐입니다. 그렇다면 항우의 신하를 모두 다 죽여야 한다는 말입니까? 지금 황제께서는 천하를 얻으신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사사로운 원한으로 한 사람을 찾고 있으니 어찌 천하의 폐하의 도량이 넓다는 것을 보여주지 않으시는지요? 게다가 계포와 같이 현명한 사람을 한나라가 이렇게 급하게 구한다면 이것은 계포로 하여금 북쪽의 흉노로 도망치거나 남쪽의 월나라로 도망하도록 부추기는 것입니다. 이것은 장사를 미워해 척국을 이롭게 하는 것으로 바로 오자서가 초나라 평왕의 묘를 파내 그 시신에 채찍질을 가한 원인이기도 한 것입니다. 공께서는 어찌해 조용한 틈을 타서 황제께 이러한 말씀을 올리지 않습니까? 여어무 등공은 주가가 의협심이 있는 인물이므로 계포가 그의 집에 숨어 있다고 짐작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등공은 기회를 보아 고조에게 주가가 가르쳐준 대로 말했습니다. 고조는 계포를 용서했습니다. 그 무렵 여러 공경들은 모두 계포가 강한 성격을 억누르고 유순해진 것을 칭찬했고 주가 또한 이 일로 이름을 날리게 되었습니다. 계포는 후에 고조의 부름을 받고 아련하여 고조에게 사과하자 고조는 그를 낭중으로 임명했습니다. 사마천은 말합니다.
항우의 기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포는 초나라에서 용맹함으로 드날렸다. 그는 직접 군을 지휘해 적기를 빼앗은 일이 여러 번 있었으니 가히 장사라고 할 수 있다. 그러나 형벌을 받는 지경에 이르러 다른 사람의 노예가 되었음에도 자살하지 못했으니 얼마나 그 자신을 낮춘 것인가. 그는 필시 자신의 재주를 자부했기 때문에 욕을 당하더라도 부끄러워하지 않았으니 그것은 아직 제대로 펼쳐보지 못한 자신의 재주를 펴려고 했던 까닭이었을 것이다. 이런 연고로 그는 결국 한나라의 명장이 되었다. 현명한 사람은 참으로 자신의 죽음을 무겁게 여긴다. 저 비첩과 천한 사람들이 분개해 자살하는 것은 용감한 것이 아니고 그들이 바라는 계획을 실현할 용기가 없는 탓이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는 사기열전 계포난포열전 중 일부 내용입니다. 항우의 장수였던 계포는 항우가 멸망한 후 주씨집에 숨어 살다가 주가에게 팔려갑니다. 그러나 주가는 계포의 인물됨을 알아보고 그를 숨겨놓고 고조에게 그를 용서하도록 설득합니다. 계포는 굽힘으로써 뜻을 펼쳤던 인물입니다.